2025년도 올해죠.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력 논의하는 자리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는 항공모함 건조 계획이었습니다. 한국형 항공모함, 일명 CVX라고 하는데 이 구축 논의가 다시 수면 위로 부상했습니다. 현재 해군은 CVX의 기본 설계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고 2040년대에 전력화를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. 한국형 항공모함 사업이 다시 부상한 것은 가장 큰 이유가 주변국의 군비 경쟁과 해역 통제력 강화 필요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. 중국은 이미 세 척의 대형 항모를 실전 배치했고요. 일본 역시 수직 이착륙 전투기가 탑재 가능한 항모로 이즈모급을 개조 중에 있습니다. 또한 북한 같은 경우는 SLBM, 장거리 순항미사일 등 해군, 공군 복합 위협이 커지는 상황에서 한국 해군 역시 항공전력 확보가 불가피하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는 것이죠. 중요한 것은 일단 F-35 수직 이착륙 전투기 16대 내외와 해상작전 헬기, 무인기가 탑재 가능하다는 것이고요. 항모 전단을 구축해서 연합작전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운용 인원은 약 600에서 1만 명 내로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CVX 사업은 단순한 군함 한 척의 건조를 넘어서 대한민국의 아시아 해양 안보 질서와 첨단 군사기술 경쟁의 중심에 나서겠다는 미래 전략의 선언과도 같습니다.